나는 2살 연상 남편하고 애 둘 키우고 있는 평범한 주부야. 남편이 평소에 애들하고 잘 놀아주고 집안일도 분담해줘서 결혼 생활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 근데 최근에 고민이 하나 생겼어. 나한테 같은 동네 사는 3살 어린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남편하고 여동생이 죽이 잘 맞아서 원래 친하게 지내. 둘이 사이좋게 지내는 게 처음에는 좋았는데 너무 허물없이 지내니까 점점 둘 사이가 이상해 보이는 거야. 동생은 원래 나한테 전화를 자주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통화하는 게 다야. 근데 동생이 일을 하다가 무슨 일만 생기면 내가 아니라 남편한테 연락을 하는 거야. 동생은 동업자도 있고 남친도 있어서 굳이 우리 남편한테 도와달라고 안 해도 되는데도 말이야. 근데 남편도 동생이 전화만 하면 그때가 밤이든 주말이든 나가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짜증날 수밖에 없어. 남편하고 동생하고 단둘이서만 있는 경우가 자주 있는 것도 문제야. 저번에 가족 모임 날에는 둘이 주차장에 있었는데 계산하고 나가보니까 동생이 남편한테 업혀 있더라고. 가족들 다 있는 자리라 그 당시에는 그냥 넘어갔는데 대신 저녁에 집에 와서 남편한테 엄청 뭐라고 했지. 내가 막 화내니까 남편도 잘못했다고 하더라. 예전에 친정집에서 잠깐 같이 살았을 때도 둘이서만 방에 들어가 있는 걸로 엄청 싸웠는데도 바뀌는 게 없어. 엄마한테 부탁해서 동생을 혼내도 계속 이런 식이야. 내가 괜히 속 좁게 질투하는 건지 둘이 딴 마음이 있는 건지 모르겠어.